하신다면 그 교회 홈페이지에 이제 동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또 들으셨던 분들도 또 잊어버리신 분은 다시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예정론은 없다 시리즈를 통하여 예정론이 잘못되었고 그래서 내가 예정론에 안 빠지게 되었다 라고 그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또 그것으로 만족해서도 안 됩니다. 그때부터가 이제 시작인 것입니다. 잘 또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정론은 믿음에 제대로 된 시작조차 못하게 미혹하고 있는 교리라서 일단은 현재 그것의 어마어마한 그 영향력에서 벗어나는데 우선 힘쓰고 분별하기 위해 이와 같이 진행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그래서 벗어났다고 해서 거기서 머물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었다면 이제는, 벗어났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 신앙의 바른 길을 가기 위해 계속해서 힘쓰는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정론의 반대는 뭐 예정론, 뭐 예정론 싫다, 뭐 예정론은 거짓이다 라가, 라, 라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정론의 반대는 바로 더 정확하게 말해서는 바른 신앙의 길을 걷는 것, 계속해서 진짜 신앙의 길을 걷는 것, 진짜 믿음의 길을 가는 것, 믿음을 계속 제대로 지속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이런 이걸로 보면 제일 이해가 쉽습니다. 예정론의 반대, 반대는 나 예정론자 아니야가 아닙니다. 예정론자가 아니다라는 것은 진짜 신앙의 길을 바르게 정말 걷는 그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정론은 뭐 구원이 끝났다고 그러니까요. 뭐 창세 전에 사실 믿음에 제대로 들어간 적도 없습니다. 그걸 우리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갔다 할지라도 그게 지속이 되질 않습니다. 믿음이 결국에는 타락해가요. 나중에 끝나고 맙니다. 그리고 겉으로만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껍데기 신앙이죠. 율법주의 신앙, 외식 신앙. 그건 믿음에 들어간 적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는요. 그 때문에 예정론의 반대는 나 예정론 반대야가 아니라 정말 진짜 신앙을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걸 아예 원천 봉쇄시키는 게 예정론입니다. 사람들이 너무너무 편해하죠. 그렇게 할 필요 없으니까. 자기 구원받았다고 착각하고 거짓 위안에 빠져서 말이죠. 전혀 구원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죽을 때 가면 압니다. 근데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거짓 교리를 심어놨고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쫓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잘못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냐 거짓이냐는 것도요, 많은 사람들이 했느냐 안 했느냐로 우리가 구별하면 절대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 예정론 너무너무 좋아해서 쫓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했다 안 했다고 구분하 그러면 뭐 아예 뭐 불교나 이슬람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그거, 그것도 정통이라고 얘기하죠 그냥. 예?
우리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그만큼 예정론은 이 신앙의 제대로 된 시작조차 못하게 만들고 있는 이 엄청난 거짓교리라는 것을 아시고 절대 그것을 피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그동안과 같이 먼저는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예정론 구절이 무엇인지와 그 구절로 주장하고 있는 이 칼